지난번까지는 이렇게 좀 명상이나 좌선이 뭐에 좋냐 이런 얘기 했는데, 오늘, 오늘 파트는 좀 약간 당부? 그러니까 명상을 할 때 이런, 이런 마음가짐, 우리가 마인드 세팅이라는 뭐 표현 쓰잖아요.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느냐. 근데 이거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누워서 명상을 하던 앉아서 하던 뭐 들고 뛰던 뭘 하던 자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마인드 세팅으로 명상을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책에 쓰기도 썼지만 저는 되게 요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파트라서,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나오는 얘기는 제가 혼자 창안한 것보다도 어, 소위 말하는 선배들의 이야기를 많이 좀 참고했어요. 제 창작이 아니라. 우선 명상을 어떻게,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명상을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음, 판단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판단하지 말아라. 제가 이제 한문으로 좀 표기한 걸 비사량. 그러니까 사량이 뭐냐면요, 계산하고 따지지 말라고. 우리가 사량계교한다는 말이 있거든요, 원불교에서요. 불교에서도 같은 말을 쓰는데, 그러니까 요거 다 저거 다 따지는 거 있죠.
선생님, 거미를 죽여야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선생님 그거 그냥 냅두세요. 알아서 갈 거예요. 익충이잖아요. 거기 앉으세요. 네. <laughs> 제 유튜브 간혹 듣는 분이 중간에 남자분 목소리가 많이 <laughs> 들린다고. 그러니까 어, 다시 원, 원, 원위치로 가서 선생님 일로 오세요. 일로. 선생님 거미가 선생님 따라오는 것 같아요. 네가 알아서 갈, 갈 길 갈 거예요.
아닙니다.
네. 거미는 익충입니다. <laughs> 까먹었어. 어쨌든 그 우리가 비사량이라고 해요. 비사량. 사량하지 않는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명상에서 뿐만 아니라 인간관계나, 저는 뭐 저한테 명상이 뭐예요? 명상을 왜 해요? 했을 때 저는 attitude라고 하거든요. 태도. 사물을 대하는 태도, 인간을 대하는 태도, 그뿐만 아니라 내면에서 일어난 갖가지 감정들이나 에너지 같은 걸 어떻게 대할 거냐. 그래서 저는 태도라고 봐요. 너 태도가 왜 그래? 그런 의미뿐만 아니라 어떻게 대할 것이냐. 제가 마음 공부를 마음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마음이 공부한다는 표현을 썼죠. 마음이 공부한다. 그러니까 어, 우리는 관찰자로서 관찰 대상을 보고 있죠. 선생님 지금 저를 보고 있죠. 대상으로서의 저를, 제 소리를 듣고 있죠. 대상으로서의 소리를. 이 소리를 들을 때 좋은 것만 듣고 싶고, 이쁜 것만 보고 싶고, 우리 되게 그렇잖아요. 맛있는 것만 먹고 싶고, 싫은 건 피하고 싶고, 좋은 건 취하고 싶고, 이거 뭐예요? 사량이죠. 사량. 계산하고 따지는 거. 근데 당연하잖아요. 좋은 거 취하고 싶죠. 누가 뭐 싫은 거 취하고 싶어? 근데 이거는 좋고 싫고를 벗어나는 거예요.
좋고 싫고, 야, 너 어려운 일에 힘든 일에 이건 또 아니에요. 어려운 거 쉬운 거. 우리 되게 이렇게 양, 양변이 있죠. 사랑하고 미워하고, 뭐 사랑의 반대가 미움은 아닐 수 있겠지만 어쨌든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우리 삶이에요. 요로 갔다가 저로 갔다 비틀거리면서 가는데 비사량은 아니에요. 그거 위에 한 단계 위에 메타적으로 뛰어 올라가는 거예요. 제가 자주 쓰는 비유 있잖아요. 쥐가 미로 찾기를 하다가 어느 순간 요 미로 위로 올라가서 본단 말이에요. 밑에를, 미래, 미로, 미로 아래를. 우리가 메타인지라는 건 그래요. 쥐가 미로를 아무리 빨리 찾아가봤자 담 위에 올라서서 아래를 보는 것만 못한 거예요. 조망하잖아요. 우리가 잘났니 못났니 해봤자 미로 속에 갇힌 쥐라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근데요, 그 담을 타고 올라서서 보면요, 미로를 조망할 수 있어요. 비춰서 볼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 비사량, 판단하지 말라고요. 요거다 저거다, 이쪽 길로 갈까 저쪽 길로 가다가 우리 인생 다 사는데 아니다. 그냥 발을 딛고 올라가 보자. 어, 좋은 놈, 미운 놈, 꼴 보기 싫은 놈, 사랑하는 놈 이거 따지기 전에 한 단계 그냥 발을 딛고 올라서서 보자. 그럼 우리가 이게 패러다임 shift, 새로 생각의 사고의 틀이 확 뒤집어지는 거예요. 견성이 그런 거예요. 우리가 명상에서 견성한다고 그러거든요. 성품을 본다? 그거예요. 그냥 대, 대단한 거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바보같이 살았나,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나, 요거다 저거다 따졌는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우리 살면서요, 무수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그냥 선택할 때 그냥 선택하는 게 아니라 자기 나름의 가치관과 판단이 들어있죠. 내 주견, 주관. 근데 이게 오래되면요, 딱 굳어요, 습관으로. 그리고 일종의 에너지 패턴이 돼요. 우리 먹고 싶은 것만 먹고 싶죠. 가는 곳만 가고 싶죠. 하, 하기 안 했던 일은 죽어라 하기 싫어요. 우리의 뇌는 어때요? 우리의 뇌는 잘못된 걸지언정 안전한 게 좋아요. 선생님, 그쵸? 고정된 게 좋아요. <laughs> 선생님, 제 얘기 들으셔야 돼요. 거미 그만 쳐다보시고요.
예, 듣고 있습니다. 아, 위로 올라갔고, 워낙에 신경이 쓰여가지고.
<laughs> 그래서 앉아서 우리가 명상하다, 조용히 명상하다 보면요, 엄청난 판단이 올라오죠. 그 망상이라고 하고 있고 잡념이라고 할 수 있죠. 계속 생각이 올라와요. 그쵸? 이거, 근데 이거 계속 내가 하고 있어요. 누가 주는 거 아니죠? 명상할 때 누가 명, 망상 일으키고 잡념 일으키라고 안 했어요? 누가 해요? 내가 하는 거, 내가. 내가 계속 일으켜요, 일부러. 생각을 계속 일으켜요. 왜? 우리 그게 습관화가 됐거든. 패턴이 됐거든요. 계속 사량한다. 판단.
근데 우리 거기다 꼬리표 붙이죠. 이거 좋은 거, 저거 나쁜 거, 이거 나한테 좋은 사람, 이거 나한테 불리한 사람. 좋고 나쁨 계속 따지죠. 그래서 이 명상하면요, 그렇게 어, 재밌는 것 중에 선글라스 끼고 세상을 보면 그 필터대로 보이죠. 시커멓게, 시커먼 렌즈로 보면 시커멓게, 빨간 렌즈로 보면 빨갛게, 노란 렌즈로 보면 노랗게. 그럼 그 렌즈로 필터로 보면 세상은 그럴 뿐이죠. 벗으면 되잖아요. 벗으면요, 천연색으로 보여요. 있는 그대로. 그래서 이 자리는 곧 성품의 진체이니 사량으로 이 자리를 알아내려고 말고 관조로서 이 자리를 깨쳐 얻으라, 이런 법문이 있어요. 이게 소태산 대종사님 말씀인데, 이 자리가, 이 자리라는 게 어디 무슨 이런 자리, 뭐 어디 뭐 진자리 마른 자리 할 때 그런 자리가 아니라 그 마음, 원래 마음. 마음이란 표현 쓰기도 뭐해서 그냥 이 자리라고 한 거예요. 이 자리는 사-, 성품의 진체, 이게 진짜 성품의 본체라고, 참된 성품의 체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판단으로 알아내는 거 아니에요. 계산해서 수학 문제 풀듯이 해서 아는 게 아니라 관조, 아까 관, 제가 뭐, 뭐랬어요? 조망한다 그랬죠? 한 단, 발을 딛고 올라서서 보는 거예요. 관조하는 게. 우리는 지금 미로 속에 갇혀 있잖아요. 저는 제가 사무실 구 층이거든요. 내려다보면 다 보이죠? 밑에 있는 뭐 체육센터도 보이고 다 보여요. 조망하거든요. 왜 농담, 우스갯소리로 왜 하나님이 인간이 이렇게 괴로운데 안 들어주시냐. 근데 하늘나라에서 내려다보면 너무 세상이 아름답다. 조망해서 보니까 그런 농, 농담 아닌 농담을 하던데, 어쨌든 그래요. 비행기 타고 이렇게 뭐 내려다봤을 때 온 사물이 그대로 눈 안에 드러나는 것처럼 우리가 조망하는 거예요. 이 길이, 아, 저쪽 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구나, 저렇게 연결되어 있구나, 버스가 이쪽 길로 가는구나, 택시가 저쪽 길로 가는구나, 우리가 다 조망하죠. 근데 그 이 차원 평면에서 봤을 때 그게 안 보여. 그러니까 서로 찌그락짜그락 싸우고 뭐 소리 지르고 욕하고 울고 분노하고 짜증내고. 근데 한 단계만 올라서서 보면 다 부질없는 건데. 그렇죠? 그래서 생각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에 속지 마세요. 그 내 생각일 뿐이에요. 모든 게 다 그래요. 저도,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서 음, 저희 명상할 때 어제도 이제 뭐 지인분들이랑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떤 체험을 하거든요. 명상을 하다 보면 체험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어, 뭐 있어서 좋은 것도 아니고 없어서 나쁜 것도 아니에요. 이것도 사량이잖아요. 꼭 이렇게 하기면 어, 엄마 명상을 하다 보면 그 체험, 저는 그런 체험을 못했는데 명상을 잘 못했나 봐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계속 사량하고 있는 거죠. 판단하고 있잖아요. 좋다 나쁘다를. 이게 완전 습관이 굳어서 잘 안 돼. 안 없어져. 근데 지우려면 한 방에 지워져.
그래서 그런, 그런 체험을 했을 때 더 나가고 싶어요. 사람의 욕심이. 더 멋있는 거, 더 멋진 거. 중독도 마찬가지예요. 더 큰 자극을 필요로 하거든요. 근데 이 명, 이런 체험 같은 것도 중독이 돼요. 계속. 더 무언가 한 단계 더 나가고 싶어. 이게 뭐예요? 지금 제가 계속 사량을 발동하고 있는 거죠. 사량 개교심이라고 하거든요. 막 계산한다고. 이로운 거 불리한 거 계속 계산한다고. 심지어 전 옛날에 이런 것도 있어요. 네모 빠듯한 법당에 앉아있으면 이쪽 자리에 앉아있을 때 명상이 잘 된 것 같아. 거기만 앉고 싶어. 우리 동창이 누가 거기 앉으면 새벽에 더 일찍 와서 내가 먼저 자리 차지하려고. 뭐예요? 망상이죠. 다 계산하고 있죠. 그런 거 없어요. 여기서 안, 되, 안 되면 저기 가서도 안 되고, 저기서 잘 되는 건 여기서도 잘 돼. 탱자가 뭐 회수를 넘어오면 뭐 귤이 된다고, 반대인가? 귤이 회수를 넘어가면 탱자가 된다 뭐 이런 얘기 있는데 아니야. 여기서 귤이면 저쪽 가서도 귤이어야 해. 탱자는 여기서도 탱자고 저기서도 탱자야. 어, 태국, 태국, 미얀마 이런 명상센터 가서 잘 됐는데 왜 한국에 오면 안 될까? 아니야. 여, 거기서 안 되면은 여기서도 돼야 돼. 여기서도 안 되면 미얀마가 아니라 극락을 가도 안 돼요. 다 계산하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음작용보다 이 작용에 대한 나의 태도가 되게 중요해요. attitude라고 했죠. 어떻게 볼 거냐, 어떤 태도로 대할 거냐. 어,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라고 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거는 좌선이나 명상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어떤 경계를 대할 때 다 적용돼요. 그리고 순간마다 우리가 이걸 자동적으로, 자동적 사고라고 하거든요. 그냥 자동적으로 딱 어떤 사, 사물이나 뭐 사건을 대할 때 그냥 반사적으로 튀어나오는 거죠. 그렇죠? 왜? 우리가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을 살면서 몸에 체화가 됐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 어찌 보면 당연한 거예요. 수용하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근데 수용하고 받아들여야지 이게 변화가 되지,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계속 판단했을까? 판단하지 말아야지. 아, 내가 왜 판단했지? 지금 저 뭐, 계속 뭐 하고 있어요? 계속 판단하지 말아야 되지, 말아야 된다는 판단을 또 하고 있잖아요. 이게 계속 되먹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정신수양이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우리가 삼학이라는 게 있어요. 원불교 삼학이라는 게 있어요. 세 가지 어, 공부거리. 첫 번째가 정신을 수양해라 이런 게, 정신을 수양해라. 근데 거기 뭐라 써 있냐면요. 안으로는 분별성과 주착심을 없이 하고 밖으로는 산란하게 하는 경계에 끌리지 아니한다. 이렇게 던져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을 굳이 안팎으로 나누면요. 밖으로는, 안으로는 분별 주착하지 마. 사량하지 마. 따, 나누고 따지고 하지 마. 그리고 밖으로는 어떻게 해요? 경계에 끌려가지 마. 중심을, 중심을 꽉 잡고 있어야지. 강아지 마냥 요렇게 인형 흔들면 요르르 포로로 쫓아가고 저쪽에 낚싯대 흔들면 저로로 포로로 쫓아가는 게 아니라 중심을 딱 잡고 있는 거예요.
불교에서 선가에서 화두 중에 한로 축괴 사자 교인 이런 표현이 있어요. 한로, 그러니까 개, 개. 개는 흙덩이를 던져주면 개는 흙덩이를 쫓아간대요. 강아, 그러니까 이건 비유예요. 흙을 이렇게 던져서 툭 던지면 강아지는 흙을 쫓아간대요. 근데 사자는 어때요? 사자한테 흙을 던지면 사람을 문대요. 도, 흙을 던지는 게 아니라. 뭐니까 이거는 비유인데 본질을 쫓아간다고요. 개는 경계를 따라가는데 사자, 여기선 훌륭한, 그러니까 훌륭한 공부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공부하는 사람, 마음 공부하는 사람은 본체를 가서 직접 들어간다고. 사자, 교인, 사람을 팍 문대. 물란 얘기는 아니에요. 여러분 사자잖아요. 요즘 사자 할 거예요? 개 할 거예요? 한, 한로 할 거예요? 개라는 뜻이에요. 사자잖아요, 여러분. 여기 와서 앉아있으면 사자잖아. 어흥. 어때요? 경계를 이렇게 지엽적이고 말단적이고 쫓아가지 말고 본질을 꿰뚫으라고. 돌, 흙을 던진 사람을 물어버린다고요. 경계 이리 비틀 저리 비틀 하지 말고. 여기서 사람은 뭐예요? 내 생각이라는 나, 나의 에고죠. 에고. 에고를, 에고의 그러니까 아상을 직접적으로 맞닥뜨려야지 이렇게 교묘하게 피하고 숨고 덮고 하지 말고 직접 들여다보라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 자, 가끔 그런 걸 물어보잖아요. 명상하다가 뭐 이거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이런 거 물어보죠. 요즘은 이제 하도 물어보니까 그런 것도 없어요, 뭐 이렇게 잘 피해 나가는데 사실 그게 이제 제가 덫을 놓는 거죠. 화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덫을 놔요. 요거냐 저거냐 선택해라. 우리가 이걸 더블 바인딩이라고 해요. 심리학적으로. 이중구속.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 못하는 상황. 자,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사자가 뒤에서 쫓아, 호랭이가 쫓아와서 깊은 산 중에서 호랭이가 쫓아와서 막 도망갔어. 근데 앞에 낭떠러지야. 어떡할 거예요? 요런 거 있죠. 이게 바로 이중구속이에요. 도망, 뒤에, 뒤를 보자니 사자가 입을 벌리고 쫓아와. 굶주린 사자가. 근데 앞을 보자니 천길 낭, 낭떠러지야. 어떡할 거냐고요. 이게 이중구속이에요. 이중구속. 근데 또 뭐 더, 거기에 더 덧붙이면 칡넝쿨이 있어서 그걸 타고 이렇게 도망을 갔는데 위에 또 쥐가 와서 내가 잡고 있는 칡넝쿨을 쏘울고 있어. 근데 또 거기서 위에 천연 그 벌집에서 꿀이 똑똑 떨어지고 있네. 꿀을 먹으면 또 어때요? 달아. 이제 이거 안수정등의 고사라고 하거든요. 안수정등, 사자성어로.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 노찬이 떨어져 죽고 기어 올라가는 사자가 기다리고 있고, 근데 버티고 있자니 쥐가 이 내가 붙들고 있는 칡넝쿨을 쏠고 있어. 막 뜯고 있어. 어떡할 거냐고요? 어떡하실 거예요? 뭐 이러든 저, 저러든 어차피 한 번은 죽어. 이러지도 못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이런 이중구속의 상황이죠. 이게 다 우리가 개교하게 만드는 일종의 게임이에요. 게임. 넌센스 게임이에요. 어떡할까요? 저, 저는 어떡할 것 같아요? 우리 성가에도 나오잖아요. 백척간도 그곳에서 용기 있게 한 걸음을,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되겠습니까? 그 상황에서? 용기 있게 그냥 점프할 수 있겠어요? 아니면 사자랑 한번 내가 호랑이랑 한번 붙어와? 편하죠. 근데 어쨌든 이거는 이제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말에 속지 마세요. 이것도 다 여러분 생각에 덫을 놓은 거예요. 어떡할 거예요, 준현 씨는? 그런 상황이 되면.
사자를 향해
아, 어, 용감하게. 아무 말이나 하는 거지, 지금. <laughs> 그쵸?
진짜 떨어지진 않아.
아, 진짜로요? 어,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어, 그것도 방법이에요.
떨어져
어, 사자랑 싸울 거예요?
이렇게 일단 돌진.
아, 돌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확률적으로는 사자가 놀랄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아, 그럴 수도 있, 그럴 수도 있죠. 어떻게 하실 거예요?
<laughs> 쥐를 찾고 최대한 버티고.
그치. 아, 최대한 버텨보자. 아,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죠. 저 쥐 빨리 도망치, 저기 막 쫓아버리고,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런 상황이 처해진다면.
그런 상황이 처해서 안 처했으니까 생각할 필요가 없는데, 아, 그 비슷한 상황이 제가 있었어요.
아, 아, 그렇죠. 네. 실제로요?
네, 한, 네, 세 달 전에 저기 의상공원 올라가다가 사람이 많아서 시끄러워서 제가 바람길로 접어들었어요.
너무 길게 얘기하면 안 돼서 선생님 제가 얘기해야 돼서. 네.
그래서 들어갔는데, 슬리퍼 신고 갔는데, 딱 올라가다가,
네. 어, 아니, 산에 실내화 신고 가셨어요?
어, 지금 맨발로 가니까 이제 아무거나 필요가 없어요.
대단하시다. 네.
갈 때는, 사람 볼 때는 슬리퍼 신었다가 벗고 올라가는데, 가방 속에 넣고 그러는데, 그날따라 술이 더 깨서 그런지 그 중간에서 발 중간에서 컨트롤 못 하는 거예요.
네. 네.
위로 올라가자니 이거 잡을 데도 없고, 잡히는데도 안 잡히고, 밑에는 떨어지는 데고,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 담배, 담배 한 대 피고 싶다고 담배, 담배를 딱 피고 있는데, 바로 위에서, 어, 오빠, 이게 담배 냄새 나.
네. <laughs> 또 산에서 담배도 피시고.
딱 그러더라고요.
아, 그건 뭐 안 되지.
어, 그러면 사람 딱 마찬가지지만, 어이, 거기 왜, 위험한데 거기 왜 가셨어요?
네.
그러더니, 발 뻗어갖고 올라갔잖아요.
세상에. 누군가 건져준 거네요, 어쨌든.
예, 그 담배가 아니었으면 좀
선생님은 참 연구 대상이신 것 같아요. 이런, 이런 분은 참, 참 재밌는 분이셔. 제가 할 말을 놓았습니다. 선생님 말도 일리가 있네요. 그래, 담, 신호를 보낸 거네요. 구조 신호를. 담배를 피움으로써.
아니죠. 어차피 뭐, 어, 뭐, 본의 아니게 이왕 이렇게 된 거 담배나 피우고 가자.
본의 아니게. 어. <laughs> 어쨌든 구해졌네요, 목숨을.
예, 어,
다행입니다. 그래도 담배 많이 피지 마세요, 산에서.
예.
아름다운 공기를 또 마시셔야죠. 담배 연기 마시면 안 되죠. 선생님은 정말 저의 입을 다물게 하는 신묘한 재주가 있으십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우리는 양극단의 상황에 처할, 늘 처해 있어요, 사실은. 우리가 그걸 생각, 그러니까 별로 안 와닿아서 그렇지, 늘 무언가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때 최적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역으로 선택을 내려놓는 거죠. 그래서 판단하지 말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어요. 무엇이 됐든 간에 우선은 그, 왜, 그 이 유사한 게 서양 철학에 또 에포케라고 있어요. 판단 정지. 그 희랍 철학자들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소피스트도 나오고 소크라테스 나오는데 에포케라고 해서 판단 정지. 이, 이 모든 사물을 그냥 현상적으로 있는 그대로 봐라. 너의 잣대나 필터로 재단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봐라 하는 에포케라고 하는 그런 사상이 있대요. 그게 뭐 이게 나중에 뭐 스피노라, 스피노자로 뭐 이어지고 뭐 그런다고 하는데 전 되게 좋아, 좋다고 봐요. 이게 상당히 동서양의 철학에서 받는 맥이 있어요. 일관, 일관되게. 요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의 요지는 명상에도 마찬가지지만 인간 관계든 사물을 대하든 모든 태도에서 판단을 정지하고 있는 그대로 보라. 이런 말씀을 좀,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